자, 오늘 훈련 수화리를 5바퀴 도는데 무조건 20분 안으로 해서 5바퀴 도는데요. 점진적으로 빨라집니다. 매 바퀴당 기록이 더 빨라져야 된다는 그런 50km 정도는 저희는 보급을 하지 않아요. 왜냐면 몸 안에 탄수화물이 굉장히 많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두 바퀴 정도는 그냥 타고, 자, 세 바퀴 때부터는 제가 호박엿을 준비했는데 딱 한 바퀴당 하나만 줄 거예요. 어때? 호박엿 하나만 줄 거야. 받아 이거. 세 바퀴 때부터 하나, 둘, 세 개. 그러니까 하나씩 먹어.
세 바퀴만 세 바퀴인 거예요, 그러면?
한 바퀴당. 그러니까 이 호박엿으로 50km를 완주하고 커피숍에서 two shot 아메리카노를 먹는 걸로 오늘 훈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고싱. 자, 여기서부터 20분대 너무 무리 안 해도 돼. 그냥 달리면 20분대야. 자, 가자. 고! 자, 상체 힘 빼고. 자, 뒤에서 바람이 분다 싶으면은 더 공격적으로 속도를 내줘. 뒤에서 바람이 불면은 내리막이라고 생각해. 자, 오버페이스 하면 안 돼. 오버페이스 하면 안 되고 그대로 호흡 크게 하면서 힘 빼고. 자, 너무 가볍다. 급격하게 너무 기아를 바꾸면 안 돼. 다리가 굳어. 자, 내리막에서 회복하면 되니까 오르막에서 약간 공격적으로 기록을 단축해야 돼. 내리막은 그 탄력으로 기아 무겁게 쓰면은 기록 차이 별로 안 나. 좋아. 기아 무겁게 떨고. 기아 떨고. 아니, 떨구라고. 더. 더. 땡신. 어차피 내리막이야. 자, 앉아서 비벼. 그 탄력으로 내려가. 그 탄력으로 내려가. 호흡 크게. 자세 낮추고 에어로. 자세 낮춰 에어로.
자, 기아 가볍게 만들면서 우측 코너 돌면서 강하게 펜싱 쳐라. 여기 오르막 짧으니까 펜싱 강하게 쳐. 펜싱 쳐. 오케이. 그래, 그래. 좋아. 좋아. 부드럽게 앉아. 부드럽게. 자, 버스 조심. 자, 페이스 유지. 페이스 유지. 상체 빼고 자세 낮추고. 자, 밟고 뒤꿈치 더 당겨. 쭉쭉. 자, 물 한번 마셔. 바짝 물어. 자, 가자. 자, 펜싱 강하게. 펜싱 강하게. 한 80%로, 80%. 자, 15분. 자, 이제 밟는 근육 좀 써도 돼. 쭉쭉. 꾹꾹. 꾹꾹.
개인적으로 위험하니까. 자, 호박엿 먹자. 이거 녹기 전에
그게 좀 늘었죠, 이도.
많이 좋아졌네. 일단 두 바퀴는 패스. 두 바퀴째까지 20분 안에 돌아왔고, 두 바퀴 더 이런 페이스를 유지하다가 마지막 바퀴는 최대 시속을 한번 내봐. 형은 uphill을 잘 타. <laughs> 뱃살을 이 허벅지 힘으로 이겨내는 거야.
아, 딱 그런 것 같아요.
응.
아, 아, 와,
근데 호박엿 맛이 거의 마약과 같지?
아, 장난 아닌데요? 아,
여태 살면서 이렇게 맛있는 호박엿 먹어봤어? <laughs> 다음 바퀴 열심히 타면 또 더 맛있는 맛을 느낄 수 있어.
네.
호박엿이 이렇게 달았다는 건 처음 알았을 거야. 당이 떨어져. 그거는 평지 같은 데서 하면 괜찮은데 uphill에서는 자전거가 나가야 되잖아. 뒤로 가고 있어. 나가려면은 땡기는 추진력으로 나가야 돼. 밟고 땡기는 추진력으로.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네 몸 쪽으로 오면서 당겨줘야 돼. 근데 너는 막 이렇게 당기려고 그러잖아. 그럼 힘이 너무 직선으로 받잖아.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좀 몸쪽으로 당겨주는 거야. 가자. 또 20분대 가자고. 여기서 앉아서 한 번 더 올려. 쭉쭉쭉. 좋아. 자, 내리막 탄력으로 가고. 다 왔어. 여유 있다, 여유 있어. 커피 사야 돼. 14분. 여유 부리면 안 돼. 좋아. 돌려, 돌려. 돌리고, 돌리고. 어? 18분 35초. 자, 먹어. 호박엿. 엿 먹자.
우리 것이 소중한 것이요.
아, 진짜 도대체. 아, 근데 솔직히 살이 많이 빠졌거든요.
힘이 안 난다고? 정신력. 빨리 호박엿은 먹어. 먹어야 살지. 기름도 넣어줘야 차가 가지. 이건 몇 년식이에요?
뭐요?
이게
이거 신형 아니에요?
신형이에요, 뭐요?
2021년.
아니요, 20년, 이게 올해 거예요, 이게. 작년 건지 하여튼 그럴 거예요.
이게 그 유명한 로키 마운틴 산에서, 근데 산에서는 유명한데, 자꾸 옛날에 폭스 그런 제품들이 유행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그런 것들이 한물 가면서 이 로키 마운틴 이런 제품이 유명.
그렇죠. 유명하죠. 산에서 유명하죠.
근데 이게 가격대가 1,000만 원이 다 넘어요. 이런 풀 카본의 그 MTB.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 젊은 층들이 많이 구입하기 힘들고, 적어도 중년 이상의 내가 성공했다.
힘들죠.
<laughs> 돈은 있는데 쓸데없다.
아이고.
<laughs>